바탕으로 자신만의 성장 방식을 만들어야지 이 다른 사람의 경험을 가지고 그 사람이 잘한다 해서 요것만 갖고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본인 안에 엄청난 내 안에 내재된 이 본능이 있어요. 그 본능을 버리면 안 돼요. 어줍잖더라도. 근데 이 본능을 굉장히 우리가 무시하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이 코칭하면서 느낀 게요. 아, 선생님 이거 되게 잘하는데 이거 컨텐츠예요. 선생님 이거 되게 잘해요. 어우, 제가요? 뭐 별것도 아닌데요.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라니쌤, 최근에 이야기를 하자면요. 라니쌤이에요. 라니쌤을 딱 만났는데 본인은 뭐 그렇게 무슨 리더하고 뭐 이런 고민은 안 했어. 그냥 남편이 일하는 거 조금 내조 역할 잘하려고 들어오셨더라고. 근데 이제 여행을 많이 하는데 그걸 좀 글로 쓰고 싶은데 글이 안 써진대요. 그래서 왜 들어왔니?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때 이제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이분에게는 걷기의 니즈가 있는 거예요. 6번을 제주 올레길을 걸었더라고요. 홀로서. 처음에는 이제 혼자가 아니었지. 갈수록 너무 좋은 거야. 혼자 걷는 게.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찾았더라고요. 힘들어서 걸었더라고요. 선생님, 이 컨텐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선생님의 스토리 너무 좋아요. 이거 가지고 우리 어떻게, 아, 선생님 일단 이것 싸고 너무 어울려. 이쪽으로 와서 우리 공부 한번 해봅시다. 무언가 찾아갑시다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과정 안에 5개월 만에 자기 컨텐츠 찾아준 거예요. 걷기 지도사 자격증 땄어요. 맨발 걷기. 그래서요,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그 오래도록 걷기 지도사로 활동하고 있는 그분들 앞에서 강의를 해요. 이제 그 자격증 따가지고 지금 열도 식지 않았는데, 강의 한 번 안 했는데. 가지고 어제 PPT 작성한 거 저한테 이제 보냈거든요. 아, 보내봐라. 어떻게 어떻게 제가 피드백 해드리겠다. 보세요. 내 안에 본능 그대로 그 안에 들여다봤더니 자기 안에 이런 것들이 좋은 것들이 많은 거예요. 자기만의 성장 방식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요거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내 안에 본능, 내 안에 내가 갖고 있는 이 경험들 버리면 절대 안 돼요. 저 그래서 안 버렸잖아요. 25년차 독서지도사. 진짜 때려칠 뻔했어요. 1년간 나는 더 이상 나 이 일 안 해. 그러고 진짜 때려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마케팅 공부를 제가 한 거예요. 마케팅 시장으로 뛰어들어가서 그것도 낯선 경험이었어요. 아주 너무너무 새로운 경험을 한 거예요. 제가 볼 수 없는 사람들을. 참 잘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그걸 공부하면서요. 또 마케팅 관련된 공부를 하면서 제가 저의 본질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야, 너 뭐하냐? 너 오래도록 이렇게 독서지도하고 이렇게 했는데 왜 네가 때려쳐? 너 다시 갖고 와야 돼. 안 돼. 안 되는 일이야. 하고 시작한 게 독서코칭 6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자칫 버릴 뻔했던 컨텐츠였어요. 버리면 안 돼요. 자기가 갖고 있는 그동안의 경험들 무시하면 안 돼요. 그건 제 경험이에요. 이게. 언어라는 재료로 스스로 가치를 결정하고 창조까지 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말이든 글이든 결국은 언어로 창조를 해야 돼요. 맨 마지막은. 자, 불안은 깨우침이 탄생시키는